안녕하십니까. 광영초등학교 강지훈입니다. 저는 마타수학을 지금 수업에서 쓰고 있는데요. 마타수학에 대해서 많이 아시는 분도 있고 또는 좀 생소하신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하지만 저는 이번 시간에는 마타수학을 수업에 어떻게 이용하면 좋을지 거기에 중점을 두고 한번 이야기해 보자 합니다. 저는 이제 이 마타수학을 커리큘럼에 가서 수업을 만든 다음에 수업으로 넘겼습니다. 커리큘럼 생성해서 보시면 이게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는데요. 여기 개념, 저희 반은 이제 이 개념을 가지고 보통 많이 수업을 하였습니다. 네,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걸 위해서 잠시 이 하나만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제가 보여주고 드리고 싶은 페이지는 이 페이지였습니다. 기본적으로 10개의 문제를 제공하고 있는데요. 이 10개의 문제의 의미는 학생이 10문제를 풀고 나서 이 10문제를 얼마나 맞추냐에 따라서 AI 맞춤 학습지가 결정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10문제 또는 15문제가 더 학생들에게 맞춤 학습을 주기 좀 좋은 숫자일 것입니다. 하지만 이제 학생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10개나 15개는 조금 부담이 가는 숫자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10개, 15개를 풀고 나서 맞춤 AI 학습지를 받는다면 AI 학습지에도 10문제에서 한 20문제 또는 AI 2차까지 넣는다면 더 많은 문제를 풀게 됩니다. 그렇다면 정말 많은 문제를 자꾸 풀어야 되니 여기에 대해 부담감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 5문제만 가지고 제출을 하여 학생들이 AI 맞춤 학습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여기서 최소 학습이 5개여서 저는 이 5개를 하였습니다. 이걸 먼저 말씀드리고 싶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이렇게 하면 이제 커리큘럼이 생성이 됩니다. 문제가 잘 나온 게 확인이 되고 이것들을 이제 완료하면 커리큘럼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이 커리큘럼이 생성되면 우리는 이 커리큘럼을 어떤 학생들에게 줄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저희 6학년 1반을 선택해서 주면 여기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두 번째가 있었습니다. 아까 저희 5문제 풀었죠? 그 5문제를 가지고 학생들이 AI 맞춤 학습지를 몇 회 더 풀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보시면 AI 맞춤 학습지를 안 줄 수도 있고 1회, 2회를 줄 수 있는데, 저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학생들이 너무 부담을 가질까봐 이제 1회 한 번만 해서 학생들에게 제공을 했습니다. 저는 이제 오늘 10강 직률 겉넓이를 할 거다. 그러면 항상 그 전차시를 보았습니다. 이 전차시 학생들이 다 풀었을 겁니다. 근데 이제 풀었으니까 끝났다? 그게 아니라 저는 항상 이 보고서를 확인했습니다. 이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우리 반의 대시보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좀 더 자세히 보자고 하면, 자, 이렇게 우리 반 학생들이 이제 어떻게 풀었는지 볼 수가 있고, 그 밑으로는 학생들의 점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수업 들어가기 전에 꼭 봤던 것은 바로 문항별 분석이었습니다. 여기서 보면 우리 반 학생들이 어떤 문제를 많이 틀렸고 어떤 문제를 많이 맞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해당 문제에서 학생들이 얼마나 시간을 사용해서 풀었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걸 통해서 저는 내 전차시의 수업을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가장 많이 틀린 문제, 이 문제에서 저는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항상 생각해 보았습니다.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을 텐데, 첫 번째로는 우리 반 학생들이 전체적으로 습득하지 못한 지식일 확률이 큽니다. 제가 수업을 아무리 열심히 했어도 저도 수업에서 빠뜨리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러한 것들이 문제에 나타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두 번째로는 문제 자체가 어려운 경우입니다. 문제가 4점짜리 문제 이런 경우에는 학생들이 못 풀 확률이 큽니다. 하지만 그 문제를 못 풀었다고 해서 전차시를 학습 목표를 도달하지 못한 건 아니겠죠. 그래서 이런 저는 4점 문제와 같이 너무 많이 틀린 문제 같은 경우가 아닌 2점짜리나 3점짜리인데 많이 틀린 문제에 집중해서 이 문제를 다시 풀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방금 본 대시보드를 통해서 수업 분석이 좀 끝났다면 저는 이러한 파일을 만들었습니다. 자, 앞에 보면 지난 차시 확인하기가 있죠. 이 부분이 전 차시에서 가장 많이 틀린 문제, 2점짜리, 3점짜리 문제에서 많이 틀렸던 문제를 다시 한 번 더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그리고 나서 뒤에 보면 교과서를 이제 알아보기, 확인하기, 나아가기 순으로 하여 학생들이 수업을 홈차시에서 따라올 수 있게 하였고, 그리고 마지막 이 확인해보기 링크를 통해서 바로 마타수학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여기서 링크를 걸었을 때 좋은 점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이 나아가기 부분에서는 학생들이 누구는 빨리 풀고 어떤 학생은 좀 느리게 풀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걸 다 확인하고 가는 게 아닌 바로 자기의 속도에 맞게 마타수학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 첫 번째 좋은 점이 있고, 두 번째로는 이렇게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다른 어플을 키거나 홈페이지를 켜는 게 아닌 이걸 누르는 것만으로도 수업의 연속성을 느끼게 학생들이 수업에 집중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럼 이제 학생들이 마타수학에 들어갔다. 그러면 교사는 이제 뭐 가만히 있느냐? 그러지 않아도 됩니다. 여기서도 저희가 하이터치를 해야겠죠. 여기서 보면 실시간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 실시간을 통해서 학생들이 문제를 잘 풀고 있는지 아니면 이탈했는지 또는 어디를 풀고 있는지 다 풀고 맞춤 1차로 넘어갔는지와 같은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이러한 확인을 하는 동시에 질문과 답변을 들어가면 학생들이 보낸 질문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러한 질문들에서 우리는 답변을 할 수가 있는데요. 그러면 먼저 학생들이 어떻게 질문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보게 되면 학생들은 자기가 모르는 문제를 교사에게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. 누르면 학생들이 이제 내가 왜 어떤 것을 모르는지 이렇게 적어서 제출하면 교사에게는 질문하기로 보이게 됩니다. 질문하기 답변에 들어오면 이제 선생님은 실시간으로 학생과 똑같은 연습장 하나를 가지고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옆에 있는 문제를 드래그해서 가져오면 바로 문제가 지금 그림이 옆으로 연습장으로 넘어오는 걸 볼 수가 있으며 학생들에게 간단하게 힌트 또는 푸는 방법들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좀 중요한 거는 제가 쓸 때는 학생이 적을 수가 없고 학생이 적기 시작하면 저는 적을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학생과 제가 이 문제에 대해서 힌트 정도를 주는 방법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상 제가 마타수학을 수업에 쓰고 있는 방식을 좀 소개해 드렸는데요. 마타수학 문제도 많이 풀 수가 있고 학생들이 이제 문제를 많이 푸니까 실력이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교사의 분석, 대시보드의 분석. 저는 학생의 대시보드도 함께 보면서 학생과 상담을 나눕니다. 그러면 학생들이 조금 더 진지하게 수업에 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저는 이러한 방법으로 지금 수업을 하고 있지만 선생님들도 좀 사용해 보신다면 선생님만의 수업 방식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